안녕하세요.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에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채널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것을 넘어 하나님의 은혜로운 말씀을 더 많은 이웃에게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됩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누군가에게는 큰 위로와 희망의 빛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귀한 사역에 동참해 주시길 바라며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오늘은 우리 신앙의 핵심이자 때로는 가장 신비롭게 느껴지는 분, 바로 성령님에 대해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성령님은 과연 어떤 분이실까요? 나이가 들어갈수록 우리는 종종 과거를 돌아보며 향수에 젖곤 합니다. 인생의 여러 갈림길에서 내렸던 선택과 그로 인한 후회, 그리고 감사했던 순간들을 떠올리게 되죠. 한 저명한 신학자는 자신의 인생을 되돌아볼 때 그 어떤 사건보다도 자신의 삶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압도적인 순간이 있었다고 고백합니다. 바로 그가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 회심했던 경험입니다. 그의 삶은 그야말로 백팔십 도 뒤바뀌었습니다. 그는 자신이 아는 모든 친구와 지인들에게 이 놀라운 변화를 설명하며 그들을 그리스도께 인도하려 애썼지만 처음에는 아무런 성과도 없었습니다. 당시 그에게는 오 년 동안 교제하며 약혼한 여인이 있었습니다. 그녀는 다른 대학에 다니고 있었기에 그는 편지를 통해 자신이 겪은 회심의 과정과 그것이 앞으로 두 사람의 관계에 어떤 의미가 될 것인지 아주 상세하게 설명했습니다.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녀는 그가 완전히 정신이 나갔다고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는 몇 달 동안 전화와 편지로 그녀를 설득하려 했지만 대화는 계속 헛돌기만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녀가 그의 대학 캠퍼스를 방문했고 마침 그곳에서 열리는 성경 공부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그날 오전을 꼬박 무릎 꿇고 그녀를 위해 그리고 그 모임을 위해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바로 그날 저녁 그의 약혼녀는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훗날 두 사람은 결혼하여 평생의 동반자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중요한 것은 그 다음날 그녀가 했던 말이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야 저는 성령님이 누구이신지 알겠어요. 이 고백은 참으로 흥미롭고 깊은 통찰을 줍니다.
수년 동안 그녀의 말을 곱씹어 볼수록 그 의미가 더욱 깊이 다가옵니다. 그녀는 교회 환경에서 자랐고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축복하는 삼위일체 기도문도 수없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에 대한 인격적인 이해는 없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이제 성령이 무엇인지 알겠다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성령님이 누구이신지 알겠다고 말했습니다. 바로 이 지점이 우리가 오늘 붙잡아야 할 첫 번째 핵심입니다. 세상이 기독교에 대해 갖는 가장 큰 오해 중 하나는 성령을 비인격적인 힘이나 단순히 하나님의 활동적인 능력 정도로 여기는 것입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단순한 힘이나 에너지가 아닙니다. 그분은 거룩한 삼위일체의 한 위격이신 엄연한 인격체이십니다. 신약 성경에서 예수님께서 성령님에 대해 말씀하시는 방식이나 사도들이 성령님에 대해 기록한 내용을 보면 명확해집니다. 성령님은 항상 인칭대명사 그로 지칭되며 스스로 행동하십니다. 그분은 의지를 가지고 계시고 지식을 가지고 계시며 감정을 가지고 계십니다. 인격체를 구성하는 모든 요소가 성경 안에서 성령 하나님께 속한 것으로 묘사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님에 대해 가장 먼저 이해해야 할 것은 성령님은 그것이 아니라 신성의 세 위격 중 한 분이신 인격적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인격적인 성령님은 구약시대에는 어떻게 활동하셨을까요? 많은 분들이 구약시대의 성령님의 사역과 오늘날 우리 삶에 나타나는 성령님의 사역 사이에서 혼란을 느끼곤 합니다. 이 부분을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 우리는 성경의 가장 첫 페이지, 창세기로 돌아가야 합니다. 창세기 한 장 일 절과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이 구절은 창조 이전의 상태를 묘사합니다. 혼돈, 공허, 흑암. 이 단어들은 질서가 없고 생명이 없으며 빛이 없는 상태를 그려냅니다. 마치 아무것도 없는 텅 빈 어둠의 공간과 같습니다. 저명한 천문학자 칼 세이건은 그의 저서 코스모스에서 우리가 사는 우주는 카오스가 아닌 코스모스라고 단언했습니다. 코스모스와 카오스의 차이는 질서와 무질서, 형태와 무형태, 그리고 성경적 관점에서는 빛과 어둠의 차이입니다.
창세기 한 장 이 절의 세상은 바로 이 카오스의 상태였습니다. 땅은 형태가 없고 비어 있었으며 어둠이 깊은 물 위에 있었습니다. 이 절망적인 상황은 언제까지 계속되었을까요? 바로 다음 구절에서 우리는 성령 하나님을 처음으로 만나게 됩니다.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여기서 운행하시니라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마치 어미새가 알을 품어 생명을 불어넣기 위해 그 위를 맴도는 모습을 연상시킵니다. 혼돈과 공허, 흑암의 상황 속으로 성령 하나님께서 들어오셔서 생명을 잉태하는 어미닭처럼 그 위를 감싸고 품으신 것입니다. 질서를 창조하고 실체를 부여하며 빛을 가져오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그러자 빛이 있었고 세상에 불이 켜졌습니다. 이처럼 성령님은 혼돈의 창조주가 아니십니다. 그분은 무질서에서 질서를, 무에서 유를, 어둠에서 빛을 이끌어내시는 분입니다. 이것이 구약에서 나타난 성령님의 첫 번째 사역, 바로 창조의 능력입니다. 성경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보면 두 가지 압도적인 느낌을 받게 됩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입니다. 하나님의 압도적인 위엄과 거룩함은 우리로 하여금 자신의 죄성을 깊이 깨닫게 합니다. 둘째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우리는 때때로 지진, 토네이도, 화산 폭발과 같은 자연의 거대한 힘 앞에서 압도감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 모든 자연의 힘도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초월적인 능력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이 하나님의 능력은 주로 성령님을 통해 나타납니다. 헬라어로 성령님은 종종 하나님의 디나미스라고 불립니다. 디나미스는 능력으로 번역됩니다. 이 단어에서 어떤 영어 단어가 파생되었는지 짐작하시겠습니까? 바로 다이너마이트입니다. 성경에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의 능력을 마주할 때 우리는 마치 다이너마이트와 같은 폭발적이고 역동적인 힘을 마주하는 것입니다. 구약에서 이 디나미스의 능력은 크게 두 가지 방식으로 나타납니다. 첫째는 우리가 살펴본 창조의 능력이고 둘째는 구속의 능력입니다. 즉, 성령님은 구약의 구원 역사를 이끌어가는 능동적인 힘이셨습니다. 우리는 이전에 그리스도의 삼중직인 선지자, 제사장, 왕에 대해 배운 적이 있습니다.
이 세 직분은 모두 하나님과 백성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에 한 가지를 더 추가하고 싶습니다. 이 직분들은 모두 카리스마적 직분이었습니다. 카리스마적이라는 말이 오순절 교회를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 단어의 헬라어 원어인 카리스마는 은사 또는 선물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선지자, 제사장, 왕은 성령님으로부터 특별한 은사를 받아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었습니다. 삼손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 임했을 때 그는 자신의 본래 힘이 아닌 성령께서 주신 카리스마적 능력으로 놀라운 위업을 행했습니다. 기드온도 다른 선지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여 사역을 감당할 능력을 주셨습니다. 구약에서 가장 카리스마적으로 은사를 받은 인물은 단연 모세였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권능을 받아 이스라엘 백성을 이집트에서 이끌어냈습니다. 민수기 열한 장을 보면 흥미로운 일화가 나옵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혼자서 수많은 백성의 모든 일을 처리하는 모세를 보고 자네가 하는 일이 좋지 못하도다라고 조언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영감 아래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백성의 장로 일흔 명을 따로 세우라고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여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게 하리라. 이것은 구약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전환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 한 사람에게 임했던 성령을 일흔 명의 장로들에게 나누어 주셨고 그들도 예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는 성령님의 기름 부으심이 특정 기능을 수행하도록 주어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여기서 우리가 혼동하지 말아야 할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구약에서 어떤 사람이 성령의 기름 부음을 받거나 능력을 행했다고 해서 그가 반드시 성령으로 거듭났거나 구원받은 신자라는 의미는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울 왕에게 성령이 임했다가 떠나는 것을 봅니다. 발람과 같은 인물은 불신자였음에도 불구하고 성령의 능력과 영감 아래에서 예언을 하기도 했습니다. 즉, 구약시대의 성령의 기름 부으심은 대부분 특별한 과업을 위한 은사였으며 중생의 은사와는 구별되었습니다. 또한 구약시대의 성령의 능력은 선지자, 제사장, 왕, 사사, 모세, 그리고 성막의 기구를 만들었던 기술자들과 같이 극히 일부의 개인들에게만 제한적으로 주어졌습니다. 모든 이스라엘 백성, 모든 신자가 이 은사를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이것이 모세가 미래에 변화되기를 소망했던 점입니다. 새로운 중재자이신 메시아가 오시면 그분의 영을 일흔 명뿐만 아니라 그분의 모든 백성에게 부어주셔서 교회의 모든 구성원이 사역을 위한 능력을 받게 될 것이라는 소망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놀라운 약속은 바로 오순절 날에 성취됩니다. 오늘 우리는 성령님이 인격적인 분이시며 혼돈 속에서 질서를 창조하신 창조의 영이시며 구약시대의 특정 개인들에게 놀라운 능력을 부어주신 권능의 영이심을 살펴보았습니다. 물론 구약의 성도들도 성령의 내적인 중생의 사역 없이는 믿음을 가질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구약에서 두드러지게 기록된 성령님의 사역은 바로 하나님의 과업을 수행하도록 개인에게 능력을 부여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 성령님의 사역이 신약시대에 어떻게 확장되고 변화하는지 더 깊이 탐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며 기도합니다. 질서의 하나님, 권능의 성령님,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모든 혼돈과 공허, 어두움 가운데 빛으로 임하여 주시옵소서. 당신의 능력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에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할 힘과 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방송을 듣는 모든 분들의 가정과 삶 위에 주님의 평강이 넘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음 시간에 더 깊은 은혜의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